오, 이캔 증정품 맛있어잉. 이캔 5개. 무기 아이템이 나오면 이제 충전을 해가면서 먹어야겠다. 어! 아, 아니 잠깐만. 이거 까먹고 있었어. 미안해. 실수했어잉. 이렇게 한 큐에 가야 되는데 까먹고 있었거든. 그렇지, 이거지. 아, 맞다. 저거 먹기도 했는데 자꾸 까먹네. 디디디디디디. 아씨. 디디디. 피는 안 먹어도 되겠다. 만피니까. 디디디디디디디. 아, 나 진짜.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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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5마리가 몰려온다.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어느 정도는 채웠네. 뭐야 이거 어떻게 가? 아, 이렇게 가면 돼. 다행이야. 아, 저 청소부 저거. 으이씨. 으이. 아니 저 LG 사이킹. 아씨. 아, 잠깐만. 덜 저로 못 올라갔네? 어떡하냐? 아우! 아, 실수했어. 어떡해. 아? 아우 씨, 실수했다. 아우 씨. 아이씨, 스탑. 타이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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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밍. 아이씨, 스탑. 스탑, 스탑. 아우! 아, 너무 계속 잡고 있는 것 같아. 어떡해. 에이씨. 그러면 최후의 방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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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씨, 진짜!
아이씨. 아니, 한번 넘어간단 말이야, 나. 못 넘어가는 거 아니란다, 얘들아. 응? 못 넘어가는 거 아니란다. 그렇지. 이렇게 가는 거지, 그냥. 아, 이렇게 가, 그냥. 아이씨. 어? 그렇지. 너네. 아, 이상한 데서 세 마리씩이나 죽었어? 말도 안 되는 현상이야, 이거는. 형 역사에서 처음인 것 같아. 맞아도 괜찮아, 에이. 아, 두 개째니? 아, 두 칸째네. 그렇지. 이렇게 가는 거야. 그렇지. 우씨. 우와, 아이고. 아, 자꾸 까먹네. 무게에너지 채워야 되는데, 빨리. 아. 아! 무게에너지 채워야 된다니까. 이렇게 가는 거죠? 뭐 먹지? 아, 코일 먹자, 코일. 아, 이거구만. 이거 제임스 wol프가 화면 깨졌을 때, 이거 뭐야, 화면 안 보이는데, 저기 뭐야, 감각으로만 깼다며. 화면이 안 보이는 버그 났을 때. 아우씨. 아씨. 뭐야, 왜 안 맞아? 아이씨. 잠깐만, 뭐야. 치킨 한번 빨자. 뭐가 잘 통하더라? 기억이 안 나.
잡는다. 잡는다, 이거. 형이 이긴다. 자, 이건 딱 쳐도 이기는 거야, 잉? 에? 아, 쉬워. 아, 너무 쉬워, 잉? 이거 이러다가 2시간도 안 걸리고 1시간 10분 됐니? 지금? 벌써 여기까지 좋은데? 오, 이렇게 맛있어, 잉? 이렇게 나왔을 게야, 잉? 저거 딱 쏘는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 안 그러면 죽어. 아! 깐트돌로? 그렇지, 그렇지. 깐트돌, 그렇지. 모공 점프. 그렇지. 아, 그래, 이거거든. 원래 형이 이렇게 한다는 얘야. 아니? 깜빡을 그냥. 아이씨. 아, 내려와, 엄마! 깜빡을 그냥, 씨. 뭐야? 에? 그냥 가, 이씨. 아, 맞다. 까먹고 있었네.
반갑습니다. 아이디스님 반가워요. 오, 씨. 쌉스. 오, 좋아. 피충전 좋았어요. 자, 갑니다. 괜찮아잉? 어? 아! 다시, 다시, 다시. 좋아. 으악! 오케이, 그렇지. 아, 이거거든. 오케이, 그래, 이거지. 아, 쉽지요? 이게 저거 안에 들어가는 거였나? 안에 저 열릴 때 쏘는 거였네. 아이고. 흔들흔들하지? 저럴 때에 여기 먼저 오겠지? 아이고, 씨. 이게 한 방이 아파. 되게. 딜이 많이 들어가거든? 아이고, 씨. 아이씨. 아, 더럽게 아프네, 진짜. 오씨. 아씨, 아, 아프다. 니가 이기다, 내가 이기다 해볼까? 아! 한 개 까자. 한 개 까자. 일단 한 개 까자. 간다잉, 간다잉, 간다잉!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네 번째 스테이지. 또 팔보스구만? 없는데? 무기템이 저기 그게 딸리는데? 팔보스다. 자, 어디를 먼저 가볼까? 아, 근데 지금 템이 딸리는데 어떡하냐?
오케이, 갑시다. 이렇게 몸빵으로, 어? 잡는 거야. 몸빵으로 끝났지요? 아, 쉽구만. 뭐냐, 그 다음에? 사지킥이야, 그 다음에. 아씨. 끝났지요? 아, 쉽구만. 네? 네이펌이지, 그 다음에. 아씨. 아, 쉽지요? 아, 이거. 남아있나? 아, 남아있네? 예, 오, 그렇지. 아, 쉬워잉. 여기서 또 웨이브야잉. 아, 근데 웨이브 얼마 안 남았는데? 아씨! 뭐 다 썼니? 뭐, 그러면. 응? 예, 오, 아, 쉬워. 그 다음 뭐냐? 폰? 얼마 없는데? 아, 짜증나네. 아이씨, 사거리가 이상해. 아, 뭐냐? 아이씨. 아, 진짜. 아이씨. 런! 아, 잠깐만! 아! 월탱이도 얼마 안 남았네. 짜증나게 하네. 아이씨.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죽어, 그냥. 잡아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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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간다. 아, 그렇지요. 아씨. 아, 픽살이 나가지고, 이씨. 갑니다. 픽살이니? 픽살이네. 맞다, 한 번 더, 한 번 더. 아이고, 안 맞나? 맞아! 맞고? 바운드! Bounce! Bounce! 아이고, 씨. 그렇지. 다음 뭐다? 자, 이거. 아, 몇 개 안 남았는데? 아이씨. 아이! 딱총으로 조져야 되네? 그러면? 아이씨. 아이고. 아이씨. 아, 죽어, 그냥. 아씨. 아이씨. 아, 미친! 아! 그렇지, 아! 뒤질라고, 이씨. 갑니다. 와일이냐? 와일이네? 이게 뭐가 잘 통하더라. 네이펌이었나? 네이펌 맞나? 아, 아닌가봐. 아, 그냥 몰라. 그냥 딱총으로 잡아, 그냥. 난 옛날에 딱총으로 잡았었어. 죽어, 이거는.
어? 도구맵이야. 아, 쉽다, 진짜. 너무 쉬워. 오케이. 뭐야? 저기서 나오니? 맞다. 그렇지. 자, 노차지로 갑니다. 노차지로. 아, 자, 이제 최종전인가? 야, 록맨 켠왕 빨리 깼는데 생각보다. 11시 안에 끝날 것 같아요. 2시간 안 걸렸네 이번에도. 아, 다 짜고 짜 이씨. 까지 와. 와, 아이템이 텅 비었네. <clears throat> 먹어야 돼. 오케이, 좋았어. 이캔이 4개, M탱크가 하나. 끝판. 뭐야, 아직도 아니야? 이게 뭐가 잘 통하더라? 슈퍼헤로가 잘 통하나? 슈퍼헤로가 잘 통하네. 누구? 슈퍼헤로가 잘 통해. 아이씨. 아, 금방 조졌죠? 뭐냐, 그 다음. 아, 와이드 캡슐이네? 피충전하고. 최종전이니까 M캔을 한번 깎아? 아니야, M캔 다음번에 까자. 뭐가 잘 통하더라, 이거? 파워스톤이었나? 뭐가 잘 통하더라? 안 통하더라.
아, 뭐가 잘 통했는지 기억이 안 나. 오씨. 그래도 이게 록맨4 패턴보다는 어려운 건 아니다. 아이고. 어이구. 아, 뭐가 잘 통했지, 쟤? 비트가 잘 통했나? 비트 써도 개꿀이긴 한데 가만히 냅두면 지가 알아서 따라와 주니까. 돌려봐야겠다. 심심한데. 맨 마지막이니까 한번 깎게요. M캔. M캔 한번 까도록 하겠습니다. 맨 마지막이니까. 한 번도 안 쓰고 깨면은 너무 심심하잖아. 오케이. 꽉 찼구만. 아이고, 내가 죽는 건 아니겠지? 괜찮아. 어차피 비트가 알아서 다 잡아줄 거야. 이로연 끝났지? 오늘도 YD는 도계자를 합니다. 켠왕 끝! 만만했겠네? 브루스는 뒤에서 바라보다가 슬슬 자리를 빠져.
자, 엔딩 감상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디로디디 디디디디 디로디디 디디 디디디디 디로디 디디디 디로디 디디 디로디더디디 디로디디디디 디로디디 디디디디 디로디디. 아, 록맨5도 켠왕 되게 오랜만에 봤다. 생각해보니까 아주 빨리 깼지요? 1시간 반 정도 된 것 같은데 1시간 반도 안 걸린 것 같아. 지금 하는 거 보니까 8보스 잡는데 30분도 안 걸린 거 보면 아까 끝판에서 살짝 컷미스가 나가지고 조금 헤맸던 거 말고는 아이템 획득한 거 내에서는 다 조졌네. 띠로리 띠리디 디. 자, 그러면 클래식 록맨을 내가 켠왕을 뭐 했냐? 2, 3, 4, 그리고 오늘 5야. 그러면은 패미컴의 남은 시리즈가 6가 있고 1이 있는데, 1은 나중에 봅시다. 나중에 내가 생각나면 1을 해보긴 해볼 거야. 근데 내가 왜 1을 망설이냐? 1이 2보다도 졸라 어렵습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진짜 어려워. 패스워드 기능도 없고 이캔도 없어요. 초기작이라서 죽어나가는 거지. 그리고 보스 난이도는 더럽게 어렵다. 2가 그나마 그거를 순화를 하기 위해서 패스워드 기능이랑 이캔을 그래서 만든 거야. 그런데도 2도 어려운 편이었지. 그걸 생각을 해야 돼. Presented by Capcom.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1시간 반도 안 걸려서 록맨5 켠왕 빨리 봤죠? 지난번에 록맨4 켠왕보다도 빨리 깬 거 같아.
그냥 록맨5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런 신의 플레이가 가능한 것이요. 알겠니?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끊고 갈게요. 잠깐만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